안녕하세요, 하드고어입니다. 오늘 제가 설명드릴 영상은 공속에 관한 이야기인데, 공속으로 DPS를 뽑아내는 방법. 이제 공속이 빠른 총일수록 저는 DPS가 유리하다고 생각해요. 동일 데미지 선상에 서 있는 총들 한해서, 데미지가 낮은 총이 아니라 동일 선상에 서 있는 이제 총에서만인데, 지금 제가 듀크 들고 있고요. 얘는 탄속 느리고요. 얘는 탄속 실내라는 총, 탄속 겁나 빠르죠. 자, 설명드리겠습니다. 무빙을 쳐요. 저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자, 근데 제가 무빙을 치는 거를
디텔 SMG.
따라다니고 있어요. 따라갔어요, 이렇게. 근데 다 맞출 자신 있어요, 여러분들? 다 못 맞춰요. 다 맞출 자신 있는 분들은 이 영상 보기 그냥 뒤로 나가세요. 다 맞출 자신 있는 분들은 나가세요. 전 못 맞추겠으니까. 자, 이렇게 지나가는 몹이 있어요. 아니면은 이렇게 지나가는 이제 PVP 실내장 사람이 있다고 쳐요. 그럼 전 다 못 맞춰요.
PPQ.
자, 이렇게 돼요. 근데 만약에 여기서 한 발이 샜어. 내가 탄이 한 발이 샜어. 그러면 내가 여기까지 따라가는 에이밍 시간, 못 맞춘 시간, 앞으로 쏠 시간까지가 이만큼이 텀이 생기는 게 딜 로스가 납니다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이거 이해 못 하시면 그냥 저도 모르겠어요. 이건 이해 못 하시면은 뭐 그냥 모르겠어. 이건 이해를 할 수밖에 없게 제가 설명한 거거든요. 적이 여기 있어. 예를 들어서 따라가고 있어. 따라가고 있어. 근데 이 적은 가만히 있지 않겠죠? 계속 전진하고 있겠죠? 따라가. 근데 못 맞췄어. 여기서 삑사리 났어. 여기 적이 있었는데. 그럼 여기까지 또 따라가. 자, 이만큼의 텀을 버린 겁니다. 여러분들은. 탄속이 왜 그러니까 공속이 왜 중요한지 제가 다시 이제 또 빠른 총으로 설명드릴게요. 여기 저기 있어요. 따라가. 따라가는데 일로 도망가. 뭐가 유리할 것 같아요? 탄속이 빠른 총이 훨씬 더 빠르게 가서 그 사람을 조준하겠죠. 에이밍을 하면서 따라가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자, 보세요. 여러분들이 대표적으로 사랑하는 넌센스 끼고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넌센스가 얼마나 느린 총인지 이렇게 따라간단 말이야. 이렇게 지나갔다고 치면 더 빨리 지나갈 수도 있잖아. 몹 같은 경우 이렇게 지나가는 애도 있거든요. 이거 다 맞출 자신 있어요? 이렇게 지나가는데 탄이 튀겨 올라가는데. 자, 이제 빠른 총으로 보여드릴게요.
현장의 모든 요원들에게 붉은 군단 침입자들이 목격됐다.
과거 유산으로 보여드릴게요.
그나마 빠른 게 텀을 줄여준다는 거예요. 내 말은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따라오는 이만큼의 공간을 줄여준다는 거예요. 빨리 따라 붙어가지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이 넌센스는 무슨 문제점이 생기냐면은 공속이 느리면은 쫙 따라가다가 여기까지 왔어. 이제 내가 에이밍이 된 거야. 얘한테. 얘가 에이밍이 된 거야. 막 쏘면서 따라 붙는데 여기까지 에이밍이 됐어. 근데 이 공간 틈 있죠. 요 delay. 빠른 총들 말고 이 delay가 생겨. 뜨그득 뜨그득 하는 사이의 delay. 이 delay 때문에 에이밍을 정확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delay 사이에 얜 지나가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리듬이 끊겨요.
방수생은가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추천 감사합니다. 추천 고마워요. 그러니까 리듬이 끊긴다는 거예요. 리듬. 총은 다 리듬을 갖고 있는데 그 리듬이 끊겨버려요.
오이런 탐구 방송골.
그럼 잘 봐봐요. 제가 dim으로 해서 더 빠른 탄속이 있는 총을 가지고 올게요. 일로. 자, 수다쟁이 뼈 갖고 왔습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수다쟁이 뼈 얘랑 비교를 다시 해드릴게요. 넌센스로. 여기 저기 멈췄다고 생각해요. 그냥 가정이에요. 따라가. 에이밍을, 그러니까 움직이는 적인데 여기 멈추는 거야. 딱 멈췄다고 쳐요. 여기 쭉 와가지고 딱 막, 그러니까 트래킹을 해. 트래킹을 하면서 막 쏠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여기서 이 텀에서 나가줘야 되는데 이 빈 공간이 생기는 거야. 탄속이 느리기 때문에. 그 빈 공간이 딱 되면 이미 적은 지나가고 있고 난 빈 공간에 클릭을 했는데 탄이 안 나가. 근데 이제 공속이 빠른 총을 보여드릴게요. 수다쟁이 뼈를 보여드릴게요. 텀이 거의 없죠. 텀이 거의 없기 때문에 지나가고 있는 적도 트래킹을 강제로 끌어서 그 텀이 없기 때문에 잡아요. 그러니까 뭔 소리인지 아시겠죠? 이렇게 무빙을 하고 있어도 쟤네들이 이렇게 지나갔잖아요. 그러면 탄속이 느린 총들은 데미지가 암만 높아도 안 박혀요. 안 박히는 순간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. 그 텀 때문에. 제가 설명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. 탄속이 빠르고 동일 데미지를 갖고 있으면 탄속 빠른 총이 무조건 유리하다. 무조건.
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사거리나 안정성, 조작성 이런 거 얘기하실 텐데,
뭔 말인지 알겠다. 확실히 둘 비교하니 차이가 확실히.
네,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기본적으로 늑발 같은 경우를 예를 들게요.
알겠네.
늑발은 기본적으로 똑같은 파동 소총인데 사거리, 안정성, 조작성, 뭐 재장, 뭐 다 별로 안 좋아요. 근데 웃긴 건 늑발이 좋잖아요. 그거는 기본적으로 이 파동 소총만이 갖고 있는 고유의 사거리가 있는 거고, 안정성이 있는 거고, 조작성이 있는 거고, 재장전 속도가 존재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그래프만 보고 판단하시면 안 돼요. 그리고 이런 뭐 핸드 캐논도 고유의 자기가 갖고 있는 사거리랑 뭐 안정성, 조작성이 따로 있기 때문에 이 그래프만 보고 판단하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딜 로스를 최소화할 수 있는, DPS를 최소화할 수 있는 것은 탄속이 빠른 게 딜 로스를 최소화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.
조작하면 Whisper.
동일 선상 데미지에서. 아시겠죠? 동일 선상 데미지에서는 탄속이, 아니, 그러니까 공속이 빠른 게 유리하다. 텀이 없기 때문에. 자, 여기까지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물론 뭐 이 글에 반대하시는 분들도 있겠고, 뭐 좋아하시는
활은 뭐 쓰나요? 전 활이 딜 로스가 제일 적네요. 네, 알겠어요.
분들도 있겠지만, 그건 여러분들 판단에 맡길게요. 저는 좋은 선택지를 드렸고, 분명히 감시자의 날개도 제가 좋다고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깠어요. 이동 표적도 저한테 깠어요. 그렇지만 요즘 다 쓰죠. 여러분들 판단에 맡길게요. 좋은 정보를 또 던져드렸으니까. 그럼 여기까지 하드고어였습니다. 빠이빠이.